여러분, 부동산 좋아하십니까? 부동산에 관심 많습니까? 예하는 분도 계시네. <laughs> 사람마다 취향이 달라서 그 부동산에 관심이 많고 그것이 돈벌이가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도 많고 그렇죠? 땅에 욕심이 무척 많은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땅땅땅땅한 거예요, 이 노인이. 오직 땅에 관심이 많았어. 그런데 어느 날 임금님이, 자기 나라 임금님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말을 타고 오늘 하루 동안 네가 달려볼 수 있는 데까지 다 달려서 그 땅을 밟고 돌아와 봐라. 그러면 내가 네가 밟은 그 땅을 다 너에게 주마. 그렇게 임금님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이 말에 욕심이 생긴 이 노인이 다음 날 새벽에 일어나서 아주 새벽부터 말을 타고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빠르게 말을 채찍질해서 달릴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해가 지기 전에 돌아와야 되니까 마음껏 달리고 또 달리고 또 달려서 해가 넘어갈 때쯤 다시 모든 거의 뭐 땅을 다 밟고 원래 자기가 살던 곳으로 돌아왔습니다. 욕심을 마음껏 품고 하루 종일 죽기 살기로 달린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노인은 도착하자마자 너무너무 지쳐서 그만 죽고 말았습니다. 임금은 이 노인의 묘비에 이런 글을 써서 백성들이 볼 수 있도록 했답니다. 이 무덤 속에 있는 사람은 이 나라의 절반이나 되는 땅을 차지했다. 그러나 지금 그의 소유는 한 평밖에 되지 않는다. 이런 묘비를 만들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인간의 욕심은 채우려고 하면 오히려 결핍증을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욕심과 행복은 그래서 반비례합니다. 욕심이 클수록 불행해진 그런 모습 우리가 갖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욕심을 버리고 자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시편 이십삼 편은 너무너무 유명한 시입니다. 다윗이 말년에 쓴 시이기도 합니다. 이 시는 다윗의 인생의 말년에 쓰여진 그런 시죠. 다윗이 목동 생활을 했던 어린 시절의 경험을 바탕으로 시를 만들었기 때문에 시의 여러 가지 느끼는 어떤 시적 감흥은 직접 경험한 경험자의 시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그 시의 어떤 풍은 그가 어린 시절에 경험했던 목동의 경험 때문에 만들어진 것인데, 중요한 거 한 가지, 이 시가 지어진 때는 말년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의 인생의 말년. 그러니까 이 시가 기록된 배경은 다윗 왕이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피신해 다닐 때 쓰여진 시. 여러분, 다윗 왕도 최고의 성왕이라고 하는 다윗 왕도 그의 아들의 반역으로 왕궁을 버리고 피난 갈 때가 있어요. 도망 다니는 시간들이 상당히 많아요. 얼마나 비참했을까요? 아들의 반역으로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피신을 가는 왕의 행차, 그 아픈 그 시기에 쓰여진 시가 바로 시편 이십삼 편이에요. 하나님이 왜 이런 아픔을 주시냐고 다윗 왕이 원망하며 하소연할 만한 상황이기도 하겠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놀랍게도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흔히 다윗이 얼마나 복을 받았기 때문에 더할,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다고 했을까 이렇게 생각할 만한 그런 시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실상은 전혀 그렇지가 않았던 것입니다. 도리어 부족함이 많은 여건 속에서 부족함이 없다고 노래하고, 놀라운 일이죠. 너무너무 부족한 일이 많은 쫓기는 왕의 신세, 그것도 완전 노년의 그 시기에 쫓기는 왕의 신세에 너무너무 부족한 것이 많을 텐데 하나님 제게 왜 이러십니까? 이러면서 원망할 만한데 놀랍게도 다윗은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거죠. 여기에 부족함이 없다는 것은 물질적으로 부족함이 없고 건강에 부족함이 없고 모든 것에 풍부하게 부족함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다윗의 고백의 핵심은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음, 이 성경 구절을 우리가 너무 유명하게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한 구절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지금 한가위 명절을 보내고 있는 명절 연휴의 주일인데, 한가위 하면 생각나는 유명한 문구가 뭐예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이게 우리 조상들이 계속 그렇게 알려주고 그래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한가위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일맥 통하는 의미가 많습니다. 그 유명한 그 한가위 문구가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이 말과 매우 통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오늘 본문은 풍요 속에도 빈곤을 느끼며 항상 부족하다고 외치는 현대인들에게 주고 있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많은 것을 가지고 살지만 내가 내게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더 많이 가졌으면 좋겠어요. 더 풍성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늘 부족해요. 조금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마음을 먹기 쉬운 현대인들에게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이만하면 너무너무 족합니다. 이런 강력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는 이 고백을 가능케 했던 다윗의 신앙의 비결이 뭘까? 그걸 생각해 봅시다. 유명한 시여서 그게 탁 나타나고 있습니다. 첫째는 여호와께서 인도하시니 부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유명한 음, 내비게이터 국제선교 담당 목사로 있었던 일로이 아임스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신데, 한 번은 미국 시카고에서 비행기를 갈아타고 캐나다 토론토로 가게 되셨답니다. 비행기 출발 시간이 십 분밖에 남지 않았는데 탑승구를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탑승구를 찾을 수가 없어요. 비행기 출발 시간이 곧 다가와.
시간에 쫓기며 당황하여 어쩔 줄 몰라 합니다. 그때 승무원 복장을 한 어떤 한 사람이 다가오더니 제가 도와드릴까요? 이렇게 말을 걸어옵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자기 형편을 얘기했습니다. 비행기 출발 시간이 십 분밖에 안 남았는데 제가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모르겠습니다. 촉박하죠, 시간이. 더군다나 비행기 시간인데. 아임스 목사님이 그런 간절함을 얘기할 때 승무원 복장을 한 그분이 제 손을 잡으시죠. 손을 딱 붙들고 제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막 인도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은 너무너무 고마워서 대체 누구십니까? 이렇게 물었답니다. 그가 대답하기를 저는 선생님이 타고 가실 그 비행기의 기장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아임스 목사는 비로소 안도감이 생겼습니다. 기장과 함께 가니 시간이 얼마 남았든 비행기가 출발할 이유가 없으니까 너무너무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그때 이 목사님에게 생각난 유명한 시편의 말씀이 있었대요. 시편 십육 편 팔 절 말씀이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이 곁에 안 계신 것 같아도 우리 주님은 가까이에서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래서 오늘 십구에서 이렇게 노래하고 있죠. 시편 오늘 본문 이 절 삼 절 말씀인데 거기도 함께 읽어봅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목자는 양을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분입니다. 목자의 역할이 그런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땅은 광야가 많기 때문에 풀과 물이 있는 장소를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냥 가만히 이렇게 있으면 그냥 찾아지는 게 아니에요. 그 지형에 능숙한 목자가 아니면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 찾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 목자는 최선을 다해서 양을 인도하는 존재. 좋은 풀을 먹이고 시원한 물을 마시게 하려고 최선을 다해서 인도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양은 목자의 인도를 받아야만 배부름과 시원함을 얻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모두가 다 양과 같은 존재입니다. 따라서 목자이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만 삽니다. 그분만이 우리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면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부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삶이 힘드십니까? 방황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두려우시지는 않습니까? 그럴수록 내 마음대로 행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십시오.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부족함이 없는 은혜가 넘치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고백인 거죠. 두 명의 화가가 마음의 평화라는 주제를 갖고 그림을 그리기로 했습니다. 화가 두 사람이 마음의 평화라는 주제로 그림을 그리는 것입니다. 한 사람은 정말 마음의 평화를 그림으로 어떻게 그려볼까 생각해보다가 산골짜기에서 은빛을 발하는 맑은 호수가 마음의 평안을 상징한다고 생각해서 산골짜기에 있는 아주 잔잔한 호수를, 맑은 호수를 그림의 화폭에 담았습니다. 이것이 마음의 평안이다 생각해서 그림을 그린 것입니다. 또 다른 화가는 이런 그림과 대조되는 엉뚱한 그림을 그려냈습니다. 물보라를 일으키며 천둥 같은 소리와 함께 절벽 아래 쏟아지는 폭포를 그립니다. 그 폭포 옆에 자작나무들이 숲을 이루고 있는데 그 자작나무 위에 둥지를 틀고 있는 로빈새 한 마리가 물보라에 흠뻑 젖은 채 조금도 동요함이 없이 앉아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천둥 같은 폭포 소리와 함께 물보라에 새가 그냥 잔뜩 물에 젖어 있는데 가만히 앉아있어요.
진정한 참된 평안은 뭘까? 성경적으로 볼 때 참된 평안은 후자의 평안이 참된 평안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골짜기에 자리 잡은 잔잔한 호수 같은 그런 평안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주시는 평안은 폭포와 같이 요란한 소리를 내는 분위기 속에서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평안. 그것이 참 평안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가 누리는 내면의 평안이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에서 유명한 그 시를 그의 고백처럼 하나님께 드립니다. 자, 거기도 함께 읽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아멘. 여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특별히 음침한 골짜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음침한 골짜기는 산지가 많은 이스라엘에서 누구나 쉽게 발견할 수 있는 그런 골짜기. 광야가 많은 그곳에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는 너무 찾기가 어렵지만 음침한 골짜기는 광야와 골짜기로 이루어진 이스라엘 땅에서는 누구나 그냥 광야에 들어가면 만날 수밖에 없는 그런 곳입니다. 특별히 유대 광야는 그런 곳으로 꽉 차 있어요. 유대 광야. 예수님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 비유의 말씀을 주실 때 그 배경도 유대 광야가 거기에 끼어 있어요. 음침한 골짜기 지나가던 그 사람이 강도 만나서 어려움을 겪는 그 이야기도 그 배경을 갖고 있어요. 음침한 골짜기, 그곳을 만나면 목자 없는 양은 짐승에게 먹히게 되거나 죽음을 당하기 쉽습니다. 그러기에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에는 반드시 목자와 함께 해야 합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목자가 안 계시면 양은 골짜기에 들어가서 거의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음침한 골, 골짜기, 죽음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면서도 두렵지가 않습니다. 아들이 반역을 했어요. 아버지의 통치의 말년에 아들이 나라에 대한 욕심이 생겨서 반역을 한 거예요. 쫓겨가는 왕의 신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고 있어요. 그런 배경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찬양 드릴 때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통하거나 아파하거나 눈물을 흘릴 때에도 함께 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다윗왕처럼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두려울 것 없습니다. 그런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여호와께서 안위하시니 부족함이 없습니다. 미국의 론멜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이 백혈병을 극복한 그런 목사님입니다. 이 목사님이 쓴 상처받은 마음의 치유라는 책에 나오는 한 이야기입니다. 론멜 목사에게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이 큰 고민에 빠졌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이 괴로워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물으면 더 괴로워할까 봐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또 아들이 고민하는 문제를 해결해 줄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절망에 빠진 아들을 어떻게 위로할까 생각합니다. 아들이 잠들었을 때 방에 들어가 옆에 누웠습니다. 천정을 바라보며 옆에 있는 아들의 마음을 어떻게 위로할까 했으나 어떤 말도 생각이 나지를 않습니다. 할 수 없이 그냥 옆에 한참을 누워있다가 나왔습니다. 다음 날에도 또 아들의 옆에 누웠습니다. 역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한참을 누워있다가 나왔습니다. 여러 날 동안 아들 방에 들어가 옆에 누워 밤을 지새웠습니다. 아들은 아버지가 들어와 조용히 옆에 눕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아무 말도 없, 아무 말이 없어도 아버지의 위로하려는 마음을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자기보다 더 괴로워함도 알았습니다. 그때 그는 큰 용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 나 혼자가 아니야. 내 마음을 이해해 주시는 분이 계시지 않는가? 아들은 아버지의 위로를 통해서 고통을 극복하고 일어나서 새롭게 일을 시작하게 되었다는 얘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위로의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 곁에는 위로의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은 양을 위하여 목숨까지 버리시는 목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통받는 것을 볼 수 없어 애가 타십니다. 그래서 오늘 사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이어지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여기 안위라고 하는 말은 위로하다, 안심시키다는 그런 말로 구체적인 하나님의 위로를 의미하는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의 구체적 위로를 안위하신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목자이신 하나님의 지팡이와 막대기를 떠올리며 안위를 받아왔습니다. 사방에서 적들이 그를 공격해 올 때, 목동으로 일할 때, 사방에서 많은 이리떼가 양들을 공격해 올 때 있었습니다. 아들 압살롬이 배신하였을 때 하나님의 지팡이와 막대기는 자신이 당한 문제보다 더 강하고 효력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죄로 인해 괴로울 때, 자신이 무기력하게 보일 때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키시며 돌아보신다는 믿음으로 위로를 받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떤 상황에도 주님을 의지하십시다. 그래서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안위해 주심으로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어떻습니까? 불안하십니까? 두려우십니까? 부족함을 혹 느끼십니까? 그렇다면 그럴수록 선한 목자이신 주님을 바라보십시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십시다. 그것이 양인, 양으로 살고 있는 우리의 삶의 자세. 여호와께서 인도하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함께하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안위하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마치 다윗이 노래한 그 같은 시귀 같은데 이, 이, 이것을 나의 고백 삼아서 우리도 함께 큰 소리로 하나님께, 주님께 고백하듯이, 주님께 나의 마음을 올려드리듯이 그렇게 함께 이 시귀를 함께 주님께 외치면서 읽으면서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여호와께서 인도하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함께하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안위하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아멘. 어떤 상황에도 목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심으로 이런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나의 삶에는 목자이신 주님 때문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 고백을 올려드리고 주님만 높여드리는 이 시대 참으로 복된 성도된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